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총회가 해외로 파송한 선교사들의 선교대회가 이번 주간 한국에서 열렸습니다. 선교사로서의 사명을 돌아보고 앞으로 한국교회의 선교가 나아갈 방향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오늘 초대석 시간에는 독일에서 15년 동안 한인교회를 사역했던 손교훈 목사와 함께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손 목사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번 주 열린 선교대회와 선교사 수련회에 참석하셨는데요. 어떤 내용들이 중요하게 다뤄졌을까요?
네. 네, 일단은 그간 우리 한국교회가 복음을 받고 복음을 이제 전하기 시작한 지, 선교사를 파송한 지 이제 100여 년 정도 되는데, 그간의 역사를 돌아보면서 감사하고 감사 예배 드리고, 한국에 이제 벌써 위기 상황이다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 선교사들이 어떤 마음 자세로 더 나가야 할지, 또 고국 교회와는 어떻게 더 긴밀하게 협력할 수 있을지, 그래서 선교사들도 살고 고국 교회도 또 더 부흥케 되는 그런 일이 없을까 고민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예. 네. 예. 아하. 네. 예. 아, 예. 목사님, 앞서 저희가 소개를 해드릴 때 독일에서 15년 동안 사역하셨다라고 말씀을 소개를 드렸는데요.
네.
사실 독일이 우리보다는 엄청 이 복음의 역사가 오래된 곳인데 굳이 130년 된 한국교회가 독일로 선교사를 왜 보냈을까?
네.
이런 궁금증을 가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모든 땅이 하나님의 선교지라고 생각하고요. 특별히 독일 땅은 적어도 한 30, 40% 정도 되는 그 이방인들 뿌리를 가지고 있는, 본인 최소한 아버지 어머니 때까지 따지면 몇십 프로의 그 이방인들이 독일 땅에 와서 살고 있는 거죠.
예. 네.
그러니까 그들에게 정말 더 쉽게 다가가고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정말 효과적인 선교지가 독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꼭 한인 대상뿐만이 아니라 여러 군데서 온 이주민을 대상으로 사역을 하고 계시다라고 보면 될까요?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런 부분들이 예를 들면 제가 이제 2세 목사님 한 분하고 협력 사역을 하고 있어요. 이분이 한 3, 4년 전부터 다민족 교회를 개척해서 사역을 하시는데 불과 몇 년 사이에 지금 한 60여 명 정도 모이는데, 거기에는 이제 독일어로 물론 예배를 드리죠.
네. 아하, 예.
근데 거기에 한 8개국 정도에서 온 외국인 형제 자매들이 같이 예배를 드립니다.
아,
더군다나 요즘에는 이제 시리아에서 난민들이 이제 많이 오게 되니까 그 난민들이 최근에는 자발적으로 이 교회를 찾아오는 거죠.
그쵸. 네네.
그래서 같이 예배를 드리고, 근데 제가 보니까 독일 교회로 나가기도 조금 어렵지 않고 한인 교회로 나오기는 어렵죠.
아하, 예. 예.
한국말로 예배 드리고 있으니까. 물론 통역이 되긴 하지만, 근데 이 다민족 형제 자매들이 모인 이곳에는 난민들도 오기가 편한 거죠.
네.
그래서 별것 아닌 것 같은 작은 공동체가 엄청난 그런 선교적 역할을 하고 있고 또 더 많이 하게 될 것이라고 하는 그런 비전을 보게 됩니다.
네, 안 그래도 난민 문제를 좀 여쭈려고 그랬거든요. 그리고 독일이 그래도 난민에 대해서 가장 개방적인 국가이기 때문에 혹시 그 난민을 지원하는 데 있어서 교회의 역할이 있을까요?
네. 네. 그 정부가 그 난민 정책을 그렇게 관대하게 적극적으로 펼칠 수 있는 데는 제가 보기에는 교회가 아주 철저하게 든든하게 뒤에서 뒷받침되기 때문에 가능하다고 봅니다.
예. 아하.
우리가 함께 살아가야 될 이웃이 지금 어려움을 겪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마음들이 기본적으로 깔려 있고, 교회들이 그런 정신으로 또 예배와 모든 사역들이 그렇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아. 예. IS 테러 관련해서도 좀 여쭙고 싶은데요. 혹시 선교 현장이 위축되거나 그런 일은 없을까요?
네. 독일 같은 데서는 그런 테러 위협 속에서도 이 난민들을 우리가 어떻게든지 쌓아안고 같이 살아가야 될 형제로 생각하죠. 그러니까 이 테러 분자들하고 함께 살아가야 될 난민들을 이렇게 혼돈하지 않는 겁니다.
예.
예, 그런 위험이 있지만 그러나 또한 우리가 끝까지 함께 같이 가야 될 그런 이웃으로 이해하는 거죠.
아. 예, 예. 아.
저는 하나님이 지금 흔들고 계시다고 봐요. 중동을 흔들고 유럽을 흔들고, 그러니까 우리가 가서 전할 수 없는 것들을 이슬람 무슬림 사람들이 유럽 땅으로 오게 되니까 그게 이제 현상적으로는 사회가 요동치고 이렇게 불안한 요소들이 있지만 그 전보다는 훨씬 더 그러니까 유럽의 이슬람화 위기도 있지만 거꾸로 유럽으로 오는 이슬람 형제 자매들을 돌보고 그러면서 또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엄청난 기회가 되고 있는 거죠.
흔들고 계시다고요? 아. 아하, 네.
저는 하나님이 흔들고 계시다고 믿고 있어요.
아, 그런 시각을 가질 수도 있겠네요.
네.
네. 제가 그 독일 교회 얘기를 좀 하고 싶은데요.
네.
지난해 독일 교회의 날을 경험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어요.
<laughs> 예.
네. 근데 그 사회 문제에 대해서 그 교인들이 모여서 진지하게 고민하는 모습 이런 걸 보면서 그 오래된 내공 같은 게 느껴졌었거든요.
네.
그 독일 시민들은 교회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일단 범기독교, 그러니까 개신교인이 한 30%, 그러니까 내가 개신교인입니다라고 서류에 서명해서 한 달에 소득세의 8 내지 9% 정도의 그것을 원천 징수 해가도 좋습니다.
예. 종교세죠?
종교세죠.
아우, 제법 많이 떼네요.
종교세를 그렇게 내도록 사인을 한 사람들이 거의 30% 정도 개신교인, 카톨릭 교인이 한 30% 정도, 그러니까 범 기독교인이 한 60% 정도 되니까요. 시민들이 따로 교회를 어떻게 보냐라고 보기보다는 대체로 그런 범기독교인들이 나라를 이끌고 가고 있고 그분들이 대부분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예. 아하. 네.
사회 곳곳의 어떤 문제나 이런 것들을 일일이 다 사실은 독일 교회가 묵묵히 다 사실은 관여하고 있고 이렇게 사역을 해나가고 있죠.
아하. 네. 아, 정말 독일 교회에 힘이 있네요.
네. 네.
내년은 종교개혁 500주년을 기념하는 해인데요.
마리틴 루터의 종교개혁을 기념하는 행사가 독일에서 많이 준비되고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어떤 행사들이 준비되고 있고요.
네, 네.
또 한인교회는 어떻게 협력을 하시나요?
네. 일단 아마 독일 교회 그 에카데 독일 개신교회라고 하는 데에서 기본적으로 2년에 한 번씩 독일 교회 날 행사가 펼쳐지고 있고요.
네.
근데 내년 같은 경우는 그 루터 종교 500주년의 시발지가 됐던 비텐베르크하고 이제 교회 날 행사는 기본적으로 베를린에서 열리는데, 베를린과 비텐베르크를 오고 가는 그런 상시 그 열차를 이렇게 운영하면서 그 두 도시를 중심으로 교회 날 행사를 5월 달에 그렇게 종교개혁 기념으로 교회 날 행사를 하고요.
예. 아하. 네. 예.
그 다음에 가을 이제 10월 31일이 이제 종교개혁 기념일이니까 그 무렵에는 이제 비텐베르크에서 또 다양한 행사들이 펼쳐지고 종교개혁지 관련된 그 루트들을 쭉 따라 돌면서 릴레이로 다양한 그런 문화적인 행사나 뭐 이런 것들이 되고, 마지막 아마 끝나는 날쯤에는 엘베 강가에서 수십만 명이 모여서 어떤 축하 예배 이런 공연들이 이루어질 계획으로 돼 있고, 한인교회들이 또 같이 거기에 당연히 협력하게 되고요.
예. 아. 이야. 예.
한국의 신학자들을 또 초대해서 독일 교회가 특별히 초대해서 어떤 포럼을 여는 그런 계획도 가지고 있고, 아마 곳곳 지역에 있는 한인교회들이 독일 교회랑 협력해서 많은 행사들이 지금 계획되고 있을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하. 네. 아. 아, 네. 정말 풍성한 행사, 정말 기대되는 행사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laughs> 네, 네,
네. 정말 먼 타국에서 선교 사역 잘 감당해 주시고요. 늘 건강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예, 목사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